버튼홀스티치로 바느질 하는데 시작하는 방법은 바늘을 가운데서 앞쪽으로 뺍니다. 매듭을 안쪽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뒤쪽에서 가운데로 바늘을 빼서 당겨 주시면 실이 이 두 원단 가운데에 위치를 하게 돼요. 그런 다음에 앞에서 뒤로 바늘을 넣어서 지금 실로 한번 이렇게 걸어서 당겨 주시면 돼요. 이렇게 실을 항상 세게 당겨서 실이 약간 원단에 파묻힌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당겨 주시면 되거든요. 다시 한번 바늘을 넣고 실을 걸어서 당겨주세요. 바늘을 넣고 실을 걸어서 당겨주시면 돼요. 요렇게 두 원단 사이에 몸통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들어갈 때 똑같이 바늘을 넣을 때는 앞에서 뒤로 바늘이 들어가요. 자, 그러면 얼굴 두 장하고 몸통하고 같이 바늘이 통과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바늘을 통과를 하셔서 지금은 실을 걸어주는 게 아니고요. 바늘을 빼세요. 자, 이렇게 바늘을 빼시는데 실을 완전히 당기지 마시고 조금 앞에 남겨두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뒤쪽에서 앞쪽으로 바늘을 빼주셔야 되는데 뒤쪽에서 앞쪽으로 바늘을 뺄 때는 나와 있는 실 바로 앞으로 바늘을 넣는데 끼워 박는 원단 몸통으로만 바늘이 통과가 되는 거예요. 얼굴로 바늘이 통과가 되는 게 아니라 몸통으로만 바늘이 통과돼서 앞쪽으로 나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빼시고 조금 남아있는 실을 바늘에 한번 걸어서 이렇게 걸죠. 그리고 당겨주세요. 자, 이렇게 돼요. 자, 다시 한번 더 해볼까요? 바늘을 넣을 때는 얼굴로 바늘이 들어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몸통까지 같이 통과가 되게 돼요. 그렇게 해서 바늘을 이렇게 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바늘을 빼시고 실을 약간 이렇게 남겨둔 상태에서 뒤쪽에서 앞쪽으로 바늘이 나올 때는 얼굴이 아니라 몸통으로만 바늘을 통과시켜서, 자, 이렇게 지금 몸통으로만 통과가 됐어요. 바늘을 여기에서 들어갔죠? 통과시켜서 바늘을 빼고 앞에 남아있는 실을 한번 통과. 그래서 쫙 당겨주시면 돼요. 몸통이 자꾸 이렇게 삐져나오려고 하니까 이렇게 위치를 계속 잡아주세요. 바늘을 얼굴로만 들어가는데 지금 이제 옷까지 들어갔죠. 그럼 굉장히 두꺼워졌잖아요. 머리랑 몸통이랑 옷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바늘이 잘 안 들어갈 수 있어요. 항상 손 조심하시면서 하셔야 됩니다. 바늘을 빼시고, 자, 이렇게 바늘을 빼고 조금 남았죠? 그 상태에서 몸통으로만 바늘을 통과시켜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앞에 남아있는 실을 걸어서 이렇게 당겨주시면 돼요. 지금 하는 바느질 방법이 끼워박기라고 하는 방법이고요. 버튼홀 스티치를 하는 중간에 다른 원단 하나를 중간에 껴서 바느질 할 때 하는 바느질 방법이에요. 뒤쪽에서는 원단 머리 바로 끝부분으로 해서 몸통으로 들어가면 돼요. 이렇게 해서 남아있는 실을 걸어서 나머지 부분도 똑같이 바느질 해주세요. 실이 지금 거의 끝부분이 돼서 실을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실을 연결하실 때는 버튼홀 스티치 두 장 바느질 되는 원단 사이로 바늘을 이렇게 뺍니다. 앞쪽에서 보면 바느질 선이 사선으로 나오죠? 그 상태에서 안쪽에서 매듭을 지어주세요. 자, 이렇게 여기 매듭이 지어졌죠? 이렇게 안쪽으로 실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실을 다시 연결하셔서 이번에는 가운데에서 바깥쪽으로 바늘을 빼주세요. 그 매듭이 가운데로 오게 되죠? 그 상태에서 앞에 사선으로 나와 있는 요 실을 이렇게 걸어서 당겨주시는 거예요. 버튼홀 스티치 할 때 실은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바늘을 앞에서 뒤로 넣고 실을 걸어서 당겨주시면 돼요. 실을 힘있게 당겨서 바느질 해주세요.